등산 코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유가사 주차장에서 출발을 해서 참꽃 군락지를 감상한 후 비슬산 정상을 찍고 유가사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하는 총 구 점 오 킬로미터의 초중급 산행이 되겠습니다. 비슬산 정상에서 유가사 주차장으로 하산하는 등산 코스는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급경사 하산 구간입니다. 산행거리는 삼 점 오 킬로미터의 하산길이 되겠습니다. 제가 들머리 코스로 갔던 고도를 보시면 완만하게 올라갔다가 급경사로 등반하는 반면에 하산길은 뚝 떨어지는 급경사 고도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선호하는 코스는 반대로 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힘들게 한번 훅 올라갔다가 참꽃 군락지를 여유있게 감상한 후 완만하게 하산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산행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들머리입니다. 여기서 본격적으로 산행이 시작됩니다. 어, 비슬산 정상까지는 삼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산이라면 어느 곳이든 찾아가는 산속 여행자 마트입니다. 오늘은 대구에 위치한 비슬산에 와 있습니다. 어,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동물들이 반겨주네요. 저 왔다고. 이렇게 오르다 보면 중간중간 쉼터도 보입니다. 아, 계곡 물소리 들어가면서, 어, 천천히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림길이 나오는데 왼쪽으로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면 어, 비슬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보이는데 여기는 대견사 또는 어, 참꽃 군락지로 가는 길인데, 저 같은 경우는 대견사 쪽으로 해서 어, 들렸다가 어, 참꽃 군락지를 보면서 어, 비슬산 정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시원한 어, 계곡 계곡 돌계단을 건너야 하기 때문에 어, 안전에 어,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미끄러울 수도 있으니까요. 일 점 오 킬로미터부터는 어, 가파른 경사길이 이어집니다. 맨 처음에는 완만한 경사길, 그리고 나서 가파른 경사길. 지금 보고, 보고 있는 게 가파른 경사길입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꼭대기가 비슬산 정상인 천왕봉인 것 같습니다. 어, 저기는 어, 군락지를 좀 돌아보고 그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어, 유가사에서 제가 걸어온 거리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가야 할 어, 대견사지까지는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럼 가보겠습니다. 나무 어, 계단길이 보이네요. 어, 그래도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어, 데크 계단길이 보이는데요. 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 위까지 있네요. 그럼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쉬려고요. 왜냐면 제가 안 쉬어요, 잘. 이제 다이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 점 팔 킬로미터 구간부터는 이렇게 데크 계단길이 있습니다. 아, 이쁘네, 이뻐. 어, 데크 계단길이 또 보이네요. 어, 세 번째 데크 계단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급경사, 어, 오르막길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어, 힘드네요. 어, 유가사에서 이 점 일 킬로미터 진행했고요. 대견, 대견 사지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진짜 아름답네요. 와, 와, 진짜 이쁘다. 어, 네 번째 데크 계단길입니다. 좀 있으면 군락지가 이제 펼쳐집니다. 와, 참꽃 군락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후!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죠? 와, 와, 저기 백패킹 하시는 분들은 진짜 행복하겠어요. 꽃밭에서 백패킹 하시는 거니까. 와, 진짜 이쁩니다. 이뻐. 와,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야, 와, 와, 엄청 이뻐요. 와, 지금 보이시나요? 와, 야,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 와, 와, 한편의, 한편의 그림 같은, 어, 저기, 곳인 것 같아요. 와, 진짜 이뻐요. 와, 와, 진짜 이뻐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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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야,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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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뻐요, 진짜. 와, 와, 트레킹이 있는 곳이 제삼 전망대 어, 인 것 같네요. 와, 진짜 멋집니다, 진짜. 와, 다음에 또 와야 되겠어요. 와, 저 뭐야? 야, 한 폭의 그림 같은 진짜. 와, 진짜 아름다워요. 진짜 이쁘고. 진짜 꽃밭에서 진짜 누, 눕고 싶네요. 와, 진짜 백패킹 하시는 분들 되게 부럽네요, 진짜. 와, 저런, 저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음, 함께하고 어, 싶은 더 사람들하고 같이 맛있는 식사도 하고 풍경도 보고 저녁에 이제는 또 별도 보면서, 야, 진짜. 와. 아, 지금 꽃밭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진짜. 와, 너무 이뻐요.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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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이뻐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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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군락지네요, 진짜 말 그대로. 아, 와, 약간 역광이라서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제가 제 눈으로 보는 게, 아, 너무 이쁘네요. 아, 이 카메라도 담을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이 지금 제, 제가 이 감탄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와, 참꽃나무.
지금 여기가 제이 전망대거든요. 여기서 이제 참꽃나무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아, 멋지네요. 야, 나무가 어떻게 저렇게 덩그러니 하나가 있죠? 와, 아, 아름답다. 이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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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 아, 아, 이쁘다. 어, 지금 보고 있는 게 참선바위라고 하네요. 아, 참선바위. 참선바위. 기바위는 비슬산의 기를 품은 바위로 한번 안고 나면 소마, 소원 성취 및 무병장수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요? 아, 기가 막히네요. 위에.
째삐째삐한 거.
예, 예, 예.
어, 저거.
아,
저기서 여기서 보면 완전히 나와. 저 천연기념물이지.
그럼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저리 가서 여기 바로 여기 다리가 있어.
예, 예.
저기서 저쪽 갈 수 있어.
그 다시 와야죠, 일로.
와야 되지. <laughs> 얼마 안 걸려?
아, 그냥 바, 보, 아, 그냥 바라보기만 할게요.
한 오 분.
저기 봉우리가 천왕봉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가서 여기, 여기 봉우리 찍고 그리고 나서 천왕봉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뭐 산은 그렇게 아, 막 죽을 만큼 힘들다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어, 관악산, 관악산 중에서 사당능선 코스라가, 사당능선 코스가 있는데 거기보다는 그렇게 쉬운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처럼 계속 이렇게 편안하게, 어, 걷고 있습니다. 응? 이 점 삼 킬로미터네? 지금 조화봉 구백 미터, 어, 천왕봉까지는 이 점 삼 킬로미터 남았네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참꽃 군락지에서 일 점, 아니, 약 일 점 구 킬로미터 정도 진행했고요. 어, 천왕봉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부지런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부터는 조금 가파른 오르막길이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벤치도 있고, 그래서 쉬어가라는 얘기는 어, 급경사 구간인가 봐요. 아, 저는 여기서 좀 쉬고, 쉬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산그림애가 기가 막히게 있네요. 와, 진짜 멋집니다. 후. 어, 천왕봉까지는 사백 미터 남았네요. 와, 뭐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여기는. 가보겠습니다. 바라보는 곳은 참꽃 군락지입니다. 야, 멀리서 봤을 때는 그냥 군데군데 있는 것 같은데 저기에 가보면은 이렇습니다. 이쁘, 이쁘죠? 와, 와, 저, 저, 저 거기서, 여기서 빠져나오는데 시간 좀 오래 걸렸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아, 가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아, 백패킹 하시는 분들 진짜 부러워했어요, 저는. 아, 진짜 너무 부럽더라고요. 다음에 저 같은, 저도 백패킹 한번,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 이쁘지 않아요? 와, 무지하게 이쁘다. 와, 땀나네요, 땀나.
야, 반대로 왔으면 좀 더 편했을 거라, 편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이건 계속 오르막길이라서 반대로 왔으면은, 어, 천왕봉 정상 찍고, 그리고 능선길에서 있는 내리막길이라서 반대로 오는 게 좀 더 쉽지 않나, 어, 생각을 한번 해보네요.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어, 지금 비슬산, 어, 정상에 도착을 했고요. 어, 저기서 블랙야크 인증을 하고 주차, 아, 주차장으로 빠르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가사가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하산길인데 급경사 하산길입니다. 내려가다 보니까 금오산에도 있는데 여기 어, 아, 아, 임도길이네요. 내리막길은 좀 쉬울 줄 알았는데 S자 코스로, 어, 어, 내려가다 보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아, 아, 그냥 차라리 여기를 올라갔다가 제가 들머리로 올라갔던 데를 내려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어, 유가사까지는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야, 저 시, 시간을 지워버렸네요, 이거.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면은 오르막길을 한, 한 두 시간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내리막길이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요됐으니까 한 두 시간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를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하자면, 음, 완만한 능선길, 그리고 가파른 경사길, 그리고 나서 이제는 데크 계단길이 이제는 보이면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급경사, 어, 경사길로 오르막길로 있나 이루어져요. 그리고 나서 시야가 확 트인 참꽃 군락지가 보이고요. 거기서 이제 한 바퀴 슉 돌고 꽃 구경도 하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천왕봉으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어, 천왕봉으로 이동을 하면 또, 어, 걷기 편한 길이 나와요. 거기를 하나 쭉 갔다가, 그, 그리고 나서 이제는 어느 지점 되면 그냥 가파른 오르막길이 이제는 저기 천왕봉까지 이어집니다. 거기서부터, 어, 천왕봉에서 이제 찍고, 어, 블랙야크를 하고, 그리고 나서 경치 구경을 하고 이 점 오 킬로미터를 S자 코스로 쭉 내려옵니다. 그러니까 가파른 이제 급경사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저기 코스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코스가 저 하산길입니다. 와, 거기는, 어, 내려가지 마시고 올라가는 걸 추천드려요. 내려가면 그냥 다리가 그냥 무릎이 좀 안 좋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내려가게 되면 무릎에 좀 많이 지장을, 어, 가할 것 같아요. 원래 육산이 좀 안 좋아요, 하산길이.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여기 지금 이렇게 임도길 따라 이제 쭉 내려가서 주차장에서, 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이뻐요. 와, 와, 꽃 구경 많이 하고 가네요. 어. 야.